정순영티비의 <laughs> 정순영입니다. 오늘은 또 나주에 김노금 의원님 보고 싶어서 또 왔어요.
네.
여기가 어디예요? <laughs> 네.
저기 나주 삼포에 있는 산림자원연구소인데 여기가 지금 메타세콰이어 길이에요.
네. 네. 네.
이제 이걸 그 아시는 분들이 근자에 많이 늘어났어요.
어, 진짜 많아졌네, 사람이.
이, 네네. 이, 삼 년 전만 해도 여기가 굉장히 호젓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셨죠?
네, 네. 네.
이제 이게 아무래도 그 혁신도시 효과, 혁신도시 주민들이 입소문이 나가지고 많이 오신 것 같아요.
네. 아, 예, 그런 것 같아요.
저기 보니까 정말 그 시골에서는 보기 힘든 아이 안고 계시는 젊은 분들이 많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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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, 네.
얼마나 저런 거 보면은 뿌듯한지 몰라요.
여기가 생긴 지가 얼마나 됐어요?
생긴 지는 아주 오래됐죠.
예,
활성화된 지는 한 이, 삼 년.
예. 여기가 얼마나 넓어요? 뭐라고? 여기다가,
글쎄 제가 면적은 자세히 모르지만 어, 엄청 그 많은, 말 그대로 산림, 자원, 연구소잖아요.
예, 예, 음, 살, 연, 산림을 자원을 연구하는 데니까 없는 게 없고, 예, 예,
어, 이게 그렇죠. 산림에 관한 한 어, 없는 게 없고 또 많은 그 나무들이, 수목들이 이곳에서 어, 개발되어지고 연구되어지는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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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요.
수종들이. 메타세쿼이아 길이 아주 이쁘죠.
네, 너무 예뻐요.
어. 근데 이제 이게 지금 담양도 비슷한, 거기는 좀 길긴 한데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 길이 훨씬 더 경쟁력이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.
음, 네, 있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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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담양만 해도 메타세쿼이아로 알려지기는 여기보다 훨씬 더 빨리 많이 알려졌는데 여기는 이제 대단한 강점들이 많이 있죠.
예, 예,
한 가지 나무나 꽃이 있고 또 이렇게 넓어요.
예, 예,
어, 담양 같은 경우는 양옆이 이거 외에 메타세쿼이아 외에는 없잖아요.
예,
물론 프로방스 길이라 해가지고 막 집 지어놓고 뭐 시설물 지어놓고 편의시설은 많이 있는데, 근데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정자도 있고 쉬어갈 수 있는 평상 같은 거, 데크 시설, 이게 데크 롯길.
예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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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다 사방 군데가 있네요.
어, 예.
예,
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찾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올 때마다 달라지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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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오늘은 하늘도 되게 예쁘고, 날씨도 어, 좀 약간 덥긴 한데, 여기 오니까 공기가 상쾌해지고, 어, 예,
편의시설도 많아지고. 예. 어. 예. 그래도 여름에, 여름에 이 정도 상쾌함과 시원함을 도시 근교에서 맛볼 수 있는 길은 아마 이 길이 최고이지 않는가 싶어요.
음, 음, 그래. 여기는 사계절 또 그 나름대로 예쁘겠네요.
그렇죠.
어, 예.
그리고 이제 꽃도 뭐 장, 오월이면 장미원,
나주에 여기 산림자원연구소 말고 또 그 영, 나주?
음, 연계할 수 있는 관광지가 여기에서 좌측으로 가면은 아, 일 킬로미터, 한 이 킬로미터 정도, 일, 이 킬로미터 사이에 도래마을이라고 있어요.
예, 여, 그 관광지 많죠? 예, 예,
다도 도래마을.
아, 나, 예, 예, 예,
한옥으로 이렇게 오래된 유서 깊은 마을인데 거기도 찾는 분들이 많고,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영산포에서 홍어 드시고 영산강 백길을 하는 그 백길로는 아주 좋죠.
예,
조금 더 내려가면 이제 또 영상 테마파크가 있어요. 음, 거기는 예전에 주몽 찍었던 그 세트장이 있는데 거기도 지금 한번 가볼 만한 곳이에요.
아, 아, 맞아. 그리고 오늘 산림자원연구소에 에, 김노금 의원님하고 지금 데이트하고 있습니다.
예, 강력 추천해요.
에, 같이 데이트하러 오세요.
아, 정말.
<laughs>